버린 감자라니, <laughs> 이 새끼야. 외지 감자가 나의 두 번째 캐릭이야. 신화예요. 활도 혈원들이 불쌍하다고 빌려준 거라고? <laughs> 외지를. 장비 하나씩 클릭해봐. 야, 씨발 존나 좋네. 야, 다 좋잖아. 다음. 야, 악세 올 십팔에 이게 어떻게 안 좋냐 캐릭이. 활 돌려드려. 투력 얼마야?
여기 지금 팔만 천이백입니다.
오, 오.
오케이.
형, 근데 인간적으로 활이 외지감자가 국회인데 바이비트보다 좋아.
어.
난 메인 캐릭인데 형, 활은 바꿔주자. 아니, 아무리 그래도 활을 외지감자를 주는 거는 나도 영활인데.
아, 이백오십만 원짜리 활을 뺏어간다. 천만 원을 용돈 줬는데 이거 사람인가요? 이게 얼마나 용감한 멘트인가요? 바이비트 spec up 하라고 천만 원을 줬다고.
아니, 나도 돈 주고 샀다고.
또 나오면 사이 개야.
근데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어.
그 사또 형님 메인인데 이제 외지감자랑 동투력이긴 하거든요.
야, 외지감자 따위랑 어떻게 동투력이냐, 이 새끼야.
<laughs> 음, 이제 팔만 천 이제 삼사백 돼가지고.
형들 아니, 어떻게 동투력이냐고 일 대일 떠볼래?
야, 또, 야, 와봐. 외지감자 풀세팅해. 활빵은 없어. 활빵 없어. 그냥 하는 거야, 일단.
초대님.
만화 풀도핑에 신라 유물까지 서로 다 먹어 그냥.
둘, 셋, 고!
깜핑 났고요. 어? 기절? 좋고요.
아니, 어디 외지감자 따위 캐릭이 바이비트랑 비교를 하는 거야. 내실 자체가 다르다고 분명히 멘트 했지, 내가. 어? 아무리 형이 활을 좋은 걸 쳐도 바이비트는 다른 캐릭이야.
어? 야, 근데 이거 스킬쿨.
오케이. 그래, 됐어.
두칠아!
너 진짜 했냐?
두칠아!
와라.
예, 형님. 한 번만 더 시켜주십시오, 진짜로. 저 명예회복 좀 하게. 아, 진짜 질 수가 없어요. 너무 억울했어.
졌잖아. 질 수가 없는데 졌잖아.
자존심이 달린 겁니다. 자존심이 달린. <laughs> 한 번만 면 좀 살려주십시오.
와라. 형이 말했지. 넌 살벌이가 살렸어, 이 개새끼.
면 좀 살려주십시오, 형님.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 사또 자신감 있게 와라! <laughs>
아휴, 두칠아 한 번만 더 하자. 지면 내가 십만 원 줄게. 아, 진짜 안진만데 너무 억울하네.
자존심 존나 상했어. 이 게임하는 애들이 자존심이 있어요. Spec up 꾸준히 해라, 두칠아.
네, 형님.
야, 두칠아. 두칠아, 내 말에는 대답이 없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두칠아, 십만 원 벌어볼래? 두칠아, 십만 원 벌어라. 안 되겠다. 완이 진짜 혼나야 되겠다. 자, 둘, 셋, 고!
어, 씨.
오. 두칠이 일단 스킬이 씹혔거든요.
두칠아, 내가 이긴 거 같다. 가라. 두칠아, 단판이다. 십만 원은 다음에 줄게. 피가 뭐, 뭐 넉넉하게 거의 반피.
야, 완아 일 대일인데 한 번 더 안 하냐?
밑인데. 바로 그냥 두칠아 그냥 어둠의 무기 끼면은 그냥 잡아들여 그냥.
야, 경환아, 율란영국 바이산으로 와.
예.
자존심 상했으니까. 똘끼 베풀어 와봐.
아, 똘백은 안 되죠.
우리 그 캐릭터 아예 안 달아요.
예, 똘백은 그냥 제가 실수했고 스킬 씹힌 거 그거는 근데 사실 큰 문제는 아니에요. 진 원인은 어둠의 무기가 자동으로 켜져 있었다는 거. 고탐을 하다가 부름을 받고 왔는데 어둠의 무기를 자동으로 켜놓고 보스를 치고 있었는데 이걸 수동으로 올린다는 걸 올렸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자동으로 켜져 있었던 거야.
거는 저라고 주변에. 팔공육육 씨발.
완이 센스 좋았다.
네. 두 번째 판은 어떻게 했냐면 일단은 뭐 외지감자 캐릭이나 바이비트 캐릭이랑 똑같아요. 사실상 둘 다 궁수잖아요, 직업이. 그렇다 보니까 이 어둠의 무기를 누가 더 잘 활용하냐에 따라서 이게 승패가 결정된단 말이에요. 아, 야, 잠깐만, 이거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메이지 군단 양성주.
방송에서 적들 다 따라하잖아.
어비를 해.
진짜 그 외지감자 캐릭 진짜 세고요. 방금 하면서 느꼈던 게 외지감자 캐릭 이 세팅만 하잖아요.
초성바운스에서 먹는 그런 느낌이죠.
그럼 내가 봤을 때 똑같아. 예, 비밀 누설 얘기 안 하겠습니다.
몰라, 누군가는 먹겠지 나는 뭐.
그냥 요약하자면 저는 오늘 최대 인생 위기였고요.
아니 너, 야, 너무 좋아 진짜 어빌이 말이 안 돼.
예, 일단 제 자신으로서 아, 이제 내 수명은 끝났다.
랑츠도 욕먹는 거면은 나오는 게 엄청 희박한 것 같다.
나 이제 진짜 접을 때가 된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빨리 못 잡죠 저희.
어.